혈압, 혈당, 약 없이도 조절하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 바로 혈압과 혈당을 어떻게 쉽고 자연스럽게 관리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 몸속에서 혈압과 혈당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혈압은 말 그대로 피가 우리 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는 힘이고, 혈당은 우리 몸이 움직일 때 필요한 에너지원이죠. 하지만 이 혈압과 혈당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혈압과 혈당이 자꾸 올라가면 심장이나 혈관 건강이 나빠지고 심한 경우엔 뇌졸중이나 당뇨병 같은 무서운 병이 찾아올 수 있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혈압과 혈당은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생활 속 작은 습관만 바꾸면 된답니다. 먼저 소금을 조금 줄여보는 거예요. 우리 식탁에 늘 빠지지 않는 소금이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요. 하루에 소금 5g 정도만 먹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 이건 젓가락 한 번 찍어 먹는 간장 양보다 조금 더 많은 정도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특히 국물이나 젓갈, 김치 국물에 소금이 많으니 조금만 조심해서 드시면 좋아요. 국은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남기는 습관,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걷기 운동 아주 중요합니다. 하루에 20분에서 30분 정도 천천히 편안하게 걸으면 혈압이 훨씬 좋아져요. 숨이 차는 강도가 아니라 조금 땀이 날까 말까 정도로 걷는 게 가장 좋아요. 우리 몸에 무리 가지 않게 꾸준히 걸으면 혈압뿐만 아니라 기분도 좋아지는 놀라운 효과가 있답니다. 또 스트레스도 혈압에 큰 영향을 줍니다. 걱정이나 불안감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기 쉬워요. 그래서 매일 5분만이라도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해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혈압도 안정된답니다. 혈당 관리도 생활 속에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먼저 밥부터 바꾸는 것이 좋은데요. 흰쌀밥 대신 잡곡밥이나 귀리밥, 현미밥을 섞어 드시면 좋아요. 밥 양은 평소보다 조금 줄여서 공깃밥 반 그릇 정도가 적당합니다.
배부르게 먹기보다는 속이 편안한 느낌으로 드시는 게 포인트예요. 과일도 혈당에 영향을 크게 주는데요. 당도가 높은 포도, 바나나, 감 같은 과일은 조금씩만 드시는 게 좋아요. 하루에 한 종류, 작은 접시 하나 정도만 디저트처럼 즐기세요. 달콤한 과일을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오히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또 콜라, 사이다, 캔커피 같은 단 음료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몸에 좋지 않아요. 대신 보리차, 둥굴레차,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몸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하루 식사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궁금하시죠? 아침에는 귀리죽이나 잡곡밥에 삶은 달걀 한 개, 사과 조금 정도면 충분해요. 점심은 잡곡밥에 생선구이, 나물 반찬 두세 가지로 가볍게 챙기시고요. 저녁은 현미밥에 된장국, 두부조림 같은 반찬을 곁들여 드시면 좋아요. 간식은 너무 자주 먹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오전이나 오후 중 한 번만 고구마 반 개나 삶은 계란, 무가당 요거트 같은 건강한 간식으로 채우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 보시면 혈압과 혈당이 조금씩 안정되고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혈압과 혈당은 우리 몸 건강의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혈압이나 혈당을 잘 관리하려면 단순히 식사나 운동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밖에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도 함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이 되는 좋은 지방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지방이 있는데요. 몸에 해로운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 대신에 불포화지방산이라고 하는 좋은 지방을 먹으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이 좋은 지방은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 있어요. 예를 들어 하루에 견과류 한 줌 정도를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뿌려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또 혈압과 혈당 모두에 도움을 주는 칼륨 섭취도 중요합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기 때문에 소금을 많이 먹어도 혈압이 올라가지 않도록 도와줘요.
칼륨이 풍부한 음식은 바나나, 감자, 시금치, 토마토, 고구마 등이 있어요. 하지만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심해야 하니 평소 복용하는 약이나 몸 상태를 의사 선생님과 꼭 상담하세요. 그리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도 꼭 챙기셔야 해요. 식이섬유는 몸속에서 당분의 흡수를 천천히 하도록 도와줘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은 채소, 콩류, 현미, 통곡물 등입니다. 매끼 밥에 잡곡을 섞어 먹고 채소를 듬뿍 올려 드시는 습관이 혈당 관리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혈압과 혈당을 관리할 때 중요한 또 하나의 포인트는 바로 체중 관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활동량이 줄고 살이 찌기 쉬운데요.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면 혈압도 혈당도 훨씬 안정됩니다. 지나친 체중 감량은 건강에 좋지 않으니 천천히 꾸준히 관리하는 게 좋아요. 몸에 맞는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으로 조금씩 체중을 조절해 보세요. 운동 이야기가 나왔으니 운동을 시작할 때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혈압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니 처음에는 아주 가볍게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게 좋아요. 걷기뿐만 아니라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체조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한 분들은 무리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의 후 적당한 운동을 선택하세요. 또 한 가지, 꾸준한 혈압과 혈당 측정은 정말 중요해요. 집에 혈압계가 있으면 하루 중 정해진 시간에 혈압을 재어 기록해 보세요. 혈당도 혈당 측정기를 이용해 일정 간격으로 체크하면 몸 상태를 잘 파악할 수 있답니다. 이 기록은 병원에 갈 때도 매우 유용하고 자신만의 건강관리 자료가 되어줍니다. 스트레스가 혈압과 혈당에 영향을 많이 준다고 말씀드렸는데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도 다양하게 있어요. 간단한 취미 활동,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 가벼운 글쓰기, 음악 듣기, 정원 가꾸기 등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작은 활동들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외로움이나 우울감은 혈압과 혈당을 더 높이니 누군가와 소통하는 시간을 꼭 챙기시길 권해요. 수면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잘 자는 것이 혈압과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7시간 정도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아요. 잠자리 들기 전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줄이고 규칙적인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정해 몸의 리듬을 맞춰보세요. 그리고 알코올과 담배도 혈압과 혈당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과음이나 흡연은 혈압을 올리고 혈당 조절도 어렵게 만들어요. 가능하다면 끊거나 줄이시는 게 건강을 위해 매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입니다. 혈압이나 혈당이 걱정된다면 혼자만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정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해 전문의와 상담하고 검사를 받는 게 안전하답니다. 질병 초기에 발견하면 관리도 쉽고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건강은 거창한 노력보다 꾸준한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 함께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걸어가 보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